자, 반갑습니다. 어, 오늘 시간에는 삼성전자 주가 전망에 대해서 제가 분석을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 시간에는 또 차트 파동 분석도 어, 디테일하게 분석을 해드릴 거니까 영상 처음부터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하셔야지 반드시 여러분들한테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영상 시청 전에 어, 구독 버튼, 구독 버튼 한 번씩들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어, 엔비디아, 아, 바로 이제 엔비디아가 일으킨 새로운 어, 판도, 바로 이제 반도체 업계의 대변혁의 시대가 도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새롭게 선보인, 선보인 바로 엔비디아의 새 제품 베라 루빈인데, 어, 기존에는 에이치비엠만 사용했어요. 에이치비엠으로만 이제 처리를 했다가 이번에 새롭게 선보인 제품으로는 어, 바로 에이치비엠과 지디디알 세븐, 어, 두 개의 이 시스템으로, 어, 두 개의 시스템으로 이제 속도를 처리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전송 속도를 아주 극한으로 끌어올린 고속 메모리라고 어, 보시면 되는 건데, 자, 이제 기존 방식과 그리고 이제 이번에 새롭게 나온 루빈 방식이 있습니다. 아, 여기 쭉 보시면은, 자, 일단은 자, 기존 방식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에이치비엠 기반으로만 지피유, 어, 기반 지피유로만 프로, 이 prefill과 decode를 모두 어, 처리를 했다면은 이번에는 자, prefill, prefill과 decode를 따로 나눴습니다. 에이치비엠 하나로만 이렇게 어, 처리했다면은 이렇게 prefill 전용과 decode 전용 지피유를 따로 나눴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새로운 방식을 어, 어떻게 보면 이제 분업을 채택을 함으로써 가격은 오십 퍼센트, 가격은 오십 퍼센트 절감되고요. 그리고 계산 성능은 육십 퍼센트 수준을 유지하게 되면서 더 적은 비용으로 더 많은 에이아이 서비스를 제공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혁신적인, 어, 이런 대변혁을 이뤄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반도체 업계가 모든 설계도를 완전히 바꿔야 될 만큼 대변혁의 시대가 도래했다고, 어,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음. 그래서 이제 엔비디아, 어, 에이치비엠 포 시장의 대변혁의 시작으로서 삼성전자, 아, 삼성전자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있습니다. 그죠? 어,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에스케이 하이닉스보다 한 발 앞선 바로 이제 에이치비엠 일 씨 디램, 어, 기술을 도입을 했어요. 어, 그래서 현재는 이제 에이치비엠 시장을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오십 퍼센트 이상, 어, 점유를 했고 삼성전자, 어, 삼십팔 퍼센트 점유를 했지만 지금 전 세계 파운드리, 전 세계 파운드리 시장에서는 삼성전자가 이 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아, 에이치비엠 이 원씨 디램의 수율을, 안정성을 좀 더 높인다라면, 맞춘다라면은 세계 일 위, 어, 가능성도 열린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 탈환 가능성도 저는 충분히 열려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여러분들 역시나 잘 보시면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 테슬라 아, 백육십오억 달러 규모의 이 파운드리 계약이 일어났죠. 이건 이제 다들 아시는 기사지만 제가 한 번 더 가져왔습니다. 어, 텍사스 공장에서 차세대 에이아이 칩을 어, 삼성전자 파운드리에서 생산하기로 합의가 됐죠. 그래서 향후 이제 테슬라 차세대 이 자율주행 에이아이 칩 적용도 가능하다라는 점. 그리고 애플 이미지 센서 등 어, 신규 주문 전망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폰을 포함한 이 애플 제품에 생산되는 어, 바로 칩 공급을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애플 수주로 어, 바로 이제 이 삼성전자, 어, 삼성전자의 어, 바로 이제 이 신뢰도 제고와 그리고 valuation 할인폭이 이제 축소되는 거죠. 축소되면서 이제 실적 전망이 기대가 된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도 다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자사주 작년 이게 십일월에 나온 거죠. 어, 십일월 자사주 십조 원 매입과 삼조 원 소각 소식이 있었는데 어, 올해 시월까지 올해 시월까지 자사주 십조 원을 모두 어, 매입 완료하게 됩니다. 어, 이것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리고 이제 갤럭시 에이아이, 어, 에이아이 기능도 어, 확장하게 되면서 또 사용자도 확대된다는 소식인데 어, 아이에프에이 이천이십오 발표에서 바로 이제 모든 갤럭시 제품의 어, 디바이스들의 갤럭시 에이아이 기능을 그대로 탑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 말까지 이 갤럭시 에이아이 사용자 수를 이억 명에서 사억 명까지 늘리겠다라는 발표를 했죠. 그래서 실제로도 어, 아이폰의 에이아이 기술력 또는 어, 다른 기술력보다도 이 특히 갤럭시 에이아이의 어, 기술력이 월등히 뛰어나는 것, 어, 뛰어나다는 것을 여러분들도 함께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실적, 시장 컨센서스 현재 어, 영업이익 얼마까지? 바로 구조에서 십조까지 전망이 되고요. 어, 이번 이제 이 분기 보시면은 사조 칠천억, 삼 분기 팔조 팔천억, 그리고 사 분기 구조 이천억으로 전망이 됩니다. 그래서 지난 이 분기에 반도체 부분에서 사천억 원대로 정말 역대급 부진이 있었는데 이번 단 한 분기 만에 어, 대규모 개선세를 이뤄냈다는 거죠. 어, 특히 이제 반도체 디에스 부분에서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삼십일 퍼센트 증가했고요. 상반기 대비 사백구십일 퍼센트 엄청난 증가세를 보여주고 있다. 스마트폰 부분도 십오 퍼센트 증가로 삼조 원대 어, 영업이익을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재료 분석, 최근 재료 분석을 제가 했고요. 어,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 제가 이제 이거 지난 작년부터 한번 제가 말씀 제가 드렸는데, 제가 삼성전자는 어, 이천이십사 년 어, 십일월에 십일월 십육일에 제가 말씀 제가 드렸어요. 그죠? 음, 파동 분석의 신, 삼성전자 주가 전망 대반격의 서막이 시작이 되었다. 그래서 이 신호 두 개만 기다리면 된다라고 제가 미리 아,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에서 보셔도 제가 이제 차트적으로 설명을 했을 때 이제 바닥권을 이런 식으로 바닥권을 이런 식으로 어, 다져놨을 때, 이렇게 다져놨을 때 이때부터가 삼성전자의 어, 주가 대반격이 시작이 될 것이다 라고 제가 미리 말씀드린 바 있는데, 자, 일봉상 보시면은 정확하게 제가 예측해 드린 대로, 그죠? 자, 십일월 십사일, 자, 이때죠. 어, 이때가 아마 최저점이었을 거예요. 그죠? 십일월 십사일 영상 찍었을 때가. 자, 이때가 최저점을 기반으로 해서 바닥을 딱 다지고 나서, 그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바닥 다지고 나서 이렇게 지금 우상향을 강력하게 지금 어, 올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차트를 크게 보시면은 <clears throat> 자, 이제 여, 이렇게 선을 그을 수가 있어요. 추세선을 그을 수가 있는데, 자, 여기 위에는 과매수 구간, 여기는 과매도 구간으로 어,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중단선, 그렇죠? 보이시죠? 여기 중단선. 이 중단선을 기점으로 어, 삼성전자의 주가가 우하향, 아, 우상향, 우하향 이렇게 어, 나눠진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미 이제 과매도 구간으로 접어들면서 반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 중단선, 미들선 라인까지는 터치하고 나서 여기서 이제 한번 조정이 나올 것으로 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봉을 보시면은 일단 제가 이제 여기 주봉상 예전에 제가 설명드린 건데 정말 중요했었죠. 제가 왜 그 십일월 십사일 이 영상에서 여기서 바닥을 한번 만들어 줄 것이다 라고 제가 왜 그 예상을 했냐면은 이전에 이 삼성전자의 흐름을 보시면요. 자, 여기죠. 자, 여기서 한번 이제 저점을 만들었단 말이에요. 이 저점을 만든 이후에 삼성전자 주가 어떻게 했다? 우상향을 했습니다. 그렇죠? 우상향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얘가 이렇게 내려왔어요. 내려오고 나서 그 다음에 지지선은 반드시 여기 될, 어, 이 가격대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제가 말씀드렸고, 여기서 정확하게 지지하면서 강력한 반등이 나와줬어요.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어, 현재 이 상승 구간이 어디까지 열려 있다라고 제가 한번 말씀드렸냐면 바로 이제 여기 가격대 구만 원대 부근까지도 지금 충분히 상승 이 구간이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이제 구만 원대까지 이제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은 어느 정도 이제 조정, 어, 조정이 한번, 어, 출현할 것이다. 조정, 그죠? 출현하게 될 것이고, 지금 삼성전자는 이미 이 상승 파동을 그리면서 이렇게 엘리어트 파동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아, 또는 이렇게 파동, 아, 멀티 파동이라고 하죠. 어, 멀티 파동을 그리면서 이렇게 우상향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왜냐면은 그 전에 지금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대변혁이 일어났고, 그리고 지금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죠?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지금 일 위인데 이 일 위를 다시 또 탈환할 수 있는, 탈환할 수 있는 기회가 또다시 생기고 있다는 겁니다. 그죠? 음.
그래서 삼성전자, 아, 여러분들 일단은 구만 원대까지는 강력 홀딩 하셔라. 그리고 구만 원대 이상부터는 조정이 한번 나올 것이고, 조정이 이때는 이제 구-, 조정이 나올 것이고, 조정 이후에 한 번 더 이 십만 전자라는, 아, 여러분들이 모두, 어, 고대하고 기대하던 이 십만 전자까지 충분히 올라갈 가능성 저는 굉장히 높다고, 어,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 뭐 이천, 어, 천구백팔십오 년도부터 계속 이제 그 삼성전자의 주가는 계속 뭐 하고 있다? 어, 우상향을, 그죠? 어, 우상향을 지금 계속 지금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그리고 수급을 보시면은, 어, 일단은 이전에 그 도망갔던, 어, 도망갔던 외인들 수급 있죠? 이제 구천팔백만 주, 구천팔백만 주까지 이제 매도를 했다가 지금 다시 회복세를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죠? 어, 벌써 이제 한 이천팔백만 주 정도, 어, 외인들의 매수세가 지금 들어오고 있다라고, 어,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기관 쪽, 기관 쪽도 지금 계속 매수세가 쌓이고 있어요. 그죠? 어, 바로 이제 연기금 측에서 매수세가 쌓이고 있고, 기타 법인 쪽에서도 계속 예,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 내국인 쪽은 크게 볼 게, 볼 것도 없어요. 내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어, 성향 자체가 단기적인 성향을 보는 애들이 많습니다. 음. 이쪽, 어, 계좌 쪽은 단기적 그런 상승을 보는 쪽이 많기 때문에 이쪽은 신경 안 써도 된다. 이렇게 지금 짐다가 외국인이 들어오면서, 어, 강력한 수급을 이끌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삼성전자들 한번 기대를 해보시고요. 어, 일단은 여기 상단선과 하단선 그리고 이제 중심선 이렇게 좀 나눠놨는데 요 기점대로 아마 삼성전자의, 어, 움직임이 강력한 파동을 그리면서 움직일 가능성 굉장히 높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옆에 보신 제 방은요, 어, 제가 무료로 운영 중인 방이에요. 그래서 여기 방 같은 경우에는 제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보시면은 자, 여기 영상 더보기란에 어, 이렇게 초대 링크가 있습니다. 여기 초대 링크 클릭하셔서 어, 입장을 하시면 되고요. 이건 제가 전격 무료로 제가 운영을 제가 하는 방이기 때문에 편하게 입장하셔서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프로티나 같은 경우 제가 이제 한번 영상에서 언급을 해드렸어요. 오늘 프로티나가 급등이 나죠. 프로티나, 그죠? 프로티나를 보시면은 어, 오늘 한 이십구 퍼센트 거의 상한가까지 찍었다가 종가는 이십육 퍼센트까지 마감을 했는데, 제가 이제 삼선 라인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직접 만든, 어, 기법이에요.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안착을 이제 터치를 하게 되면은 이 박스까지 오면은 제가, 어, 타점이 될 것이다 라고 제가 한번 말씀드렸는데 정확하게 또 강력한 반등이 또 나와주고 있네요. 그죠? 이것도 제가 영상에서 미리 또 말씀 제가 드렸어요.
구월 십일 날, 아, 구월 십일 날, 어, 미리 말씀드렸고, 이렇게 쭉 보시면은 여기 자리 왔을 때 보이시죠? 어, 그렇죠? 어, 여기 자리에 터치했을 때, 어, 반등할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고 제가 말씀 제가 드렸어요. 그리고 여기 방에서도, 어, 미리 말씀드렸고, 그렇죠? 프로티나, 그렇죠? 프로티나 말씀드렸고, 그리고 지금 또 이제 추가적으로 또 급등이 나오고 있는, 엄청난 급등이 나오고 있는 종목이 또 하나 있죠. 바로 이제 코오롱, 어, 바로 코오롱 모빌리티, 그죠? 코오롱 모빌리티 지금 이연상 나오고 있네요. 그죠? 코오롱 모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언제 관심 정보로 말씀드렸냐면 바로 이제 구월 십일 날, 그죠? 구월 십일 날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을 제가 미리 프리미엄 양봉반에, 어, 말씀 제가 드렸습니다. 이건 제가 따로 여기 이제 채널 멤버십이 따로 있어요. 채널 멤버십이 따로 있는데 여기 채널 멤버십을 가입하시면 이제 보입니다. 그래서 게시물 보시면은 구월 십이일 날, 구월 십일 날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딱 보이시죠? 어, 제가 미리 프리미엄 양봉반에 어, 언급을 제가 해드렸어요. 그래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뭐 채널 멤버십 가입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따로 여기 무료, 어, 여기 주식 나눔방 입장하셔서, 어, 편하게 여러분들 정보 받아가셔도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삼성전자 오늘 주가 분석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제가 또 추가적인 분석 또 새로운 소식 나오면은 제가 또 긴급하게 여러분들께 또 빠르게 소식 알려드릴 거니까, 어, 제 채널 한 번씩 여러분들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